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정다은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곡은 드뷔시의 아라베스크 일 번인데요. 일단 드뷔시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바로 인상주의, 인상주의라고 하는데요. 이 인상주의는 사실 미술에서 먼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모네, 이제 드가, 르누아르 같은 화가들이 먼저 사용하기 시작했던 용어입니다. 그래서 미술에서는 이 인상주의가 어, 빛과 그림자를 이제 순간적인 그 순간을 표현하는 거라고 사용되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음악에서 표현하고자 했던 사람이 이제 드뷔시라고 하는데요. 이제 인상주의 회화에서 나왔던 그 순간적인 모습들, 그런 거를 묘사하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어, 음악을 작곡했어요. 특히 이제 가장 혁신적인 거는 이제 화성을 조금 다르게 쓰기 시작했거든요. 일단 그 전 시대에서 보면은 불협화음이 나오면 반드시 협화음으로 해결이 되어야 되는데, 드뷔시 시대 때부터 불협화음이 굳이 해결될 필요가 없는 화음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었던 곡들은 반드시 뭔가 엔딩이 분명한데요. 이제 엔딩이 분명하지 않은 이렇게 오픈으로 그냥 열어두는 곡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드뷔시는 이제 화성을 약간 배경음악처럼 색채를 표현하는데 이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아라베스크에도 그런 음기가 조금 숨어있긴 하지만요. 이거는 거의 초기곡이라 어, 완전히 인상주의의 그런 분위기가 너무 뚜렷하게 나타나진 않아요. 아라베스크라는 뜻은 원래 아랍에서 만든 장식 무늬, 아라비아풍이라는 뜻인데요. 이 단어가 이제 예술 분야에서는, 미술에서는 이제 기하학적인 무늬를 뜻하고요. 또 발레에서는 그 아라베스크라는 동작이 있다고 합니다. 음악에서는 이제 하나의 악상을 화려한 장식으로 이제 전개하는 악곡을 뜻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라베스크, 드뷔시의 아라베스크를 어떻게 하면 잘 연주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곡의 시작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그래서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일단 딱 두 마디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어, 삼 연음보, 세티단음표가 연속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곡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 삼 연음보의 어, 일정한 간격을 가지면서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조금이라도 몰리거나 뭐 느려지거나 하면은 그 아라비아풍? 이게 하프로 연주하는 듯한 느낌이 좀 덜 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연주를 하실 때는 꼭 예비박을 생각해 주시고요. 그 예비박을 적어도 이 두 마디 칠 동안은 함께 가주셔야지 굉장히 고르면서 균일한 소리가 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프닝을 꼭 박자와 함께 열어주시고요.
자, 요렇게 이제 본격적으로 음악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그 전에 제가 살짝 느려졌었죠. 여기 악보에 리타르단도가 써 있어요. 근데 여기서 리타르단도를 해주면서 그 다음 넘어갈 때 조금 조심하셨으면 또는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요. 여기서 느려졌다가 들어가는데 왜 오른손의 음계를 보시면 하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쉼표가 있고 미가 시작되는데요. 이 미를 그냥 하나의 phrasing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라, 솔, 파 좀 쉬었다가 미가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그 아템포에 있는 요게 새로 시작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연결되게 부드럽게 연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템포가 나오면서 이제 어 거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 약간 주제라고 하기엔 너무 길죠. 길고 음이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제일 익숙한 <laughs> 부분이기도 하, 한데요. 여기 이 부분에서 조금 까다로워 하시는 삼 대 이의 리듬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연습하실 때는 정확하게 어, 연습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왼손에 팔분음표 음형의 반주가 계속 나와요. 분산화음으로. 근데 이게 오른손의 셋째 음표 때문에 또는 오른손의 주요 멜로디 때문에 흔들리지 않도록 왼손을 크게 먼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오른손이 알아서 굉장히 고르게 왼손을 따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피아니시모로 연습을 하시, 하시는데 이때 왼손이 아무리 작더라도 여러분의 귀는 왼손을 향해서 항상 열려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어, 이 대 삼의 리듬이 고르고 안정적이게, 그 다음에 그 셋째 음표의 오른손이 굉장히 하늘하늘 거리면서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왼손이 흔들림이 없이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부분에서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오른손은 음가가 긴 음들이 많아요. 왜냐면 주요 멜로디니까. 근데 여기 크레센도도 있고 stringendo라고 요 조금 이렇게 급해지는 그런 뜻의 그 지시어가 써져 있거든요. 여기서 오른손은 굉장히 음가가 길기 때문에 정지되어 있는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왼손이 팔분음표가 계속 규칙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 왼손의 팔분음표들을 활용해서 크레센도와 stringendo를 진행해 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처음에 나왔던 모티브와 비슷한 게 나오는데요. 차이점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들리시나요? 여기에 오른손 맨 윗소리에 요 음이 추가됐어요. 근데 이 음이 어, 생뚱맞게 갑자기 어? 이게 어디서 나왔어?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앞에서 예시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삼, 사 마디를 보면 왼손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라인이 이제 위로 올라온 거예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반복할 때는 너무 똑같이 하면 재미없으니까 약간 뭔가 추가를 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진행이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굉장히 이상한 길로 빠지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표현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약간 여러분들은 알고서 어, 여기 이제 이상한 길로 빠질 거야 라고 하면서 살짝 시간을 가져주시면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잘 표현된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진행을 하다가 새로운 부분이 나와요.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묵직하죠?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은 오른손의 윗소리가 온음표가 한마디를 쭉 홀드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온음표를 할 때 왼손이랑 오른손이 세디탄 음표가 있어요. 이 부분인데요. 이 세디탄 음표를 이 온음표, 이 도샵 안에서 꼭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세디탄 음표를 연주해도 도샵, 그 온음표를 계속 듣고 계셔야지 여기 그 다음 마디 사분음표까지 연결이 되거든요. 아시겠죠? 만약에 도를 안 듣고 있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연주가 되냐면요. 그냥 이렇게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꼭 항상 귀를 예민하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새로운, 완전 새로운 부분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전에는 들어본 적이 없는 새로운 멜로디가 나왔죠. 그래서 이 부분은 가운데 부분, 이제 B 섹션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부분은 앞에 약간 움직임이 느껴졌다면 뭔가 이렇게 딱 정지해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어, 단선율보다는 사성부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은 또 약간 새로운 부분, 약간 좀 의아한 부분이 나와요. 이 부분이 나오는데요. 사실은 전혀 어, 새로운 부분이 아니에요. 왜냐면 리듬이나 음형을 보셨을 때 요거랑 똑같은 음형이거든요. 음만 다를 뿐이지. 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그 음악적인 모티브를 여기서 다시 사용하면서 이제 곡이 전체적으로 통일성이 느껴질 수 있도록 어, 작곡을 했어요. 분위기는 다르지만 이 같은 요소를 사용함으로써 곡이 다 연결이 된다는 뜻이죠. 이런 부분을 지나서 다시 이제 처음에 나왔던 멜로디가 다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이 처음 나왔던 부분이 다시 나오기 전에 굉장히 섬세하게 여러분들이 쳐주셔야 되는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오른손에 들려야 되는 성부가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노래를 불러보시면서 연습하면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뭐 엄지만 치고 윗소리를 노래해 보시다던가, 그러니까 합창 연습하듯이 연습하시면 나중에 연주했을 때 굉장히 입체적으로 이 두 성부가 딱 들리면서 어, 연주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잘 그 이 성부를 잘 나타내 주시면서 이제 이렇게 다시 긴장감이 풀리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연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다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코다 부분에 어, 첫 네 마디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일단 한번 연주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부분인데요. 여러분 오른손에서 이게 굉장히 굵직한 멜로디거든요. 그 안에서 팔분음표, 셋잇단음표들이 이동을 해요. 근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긴음표, 긴음을 연주하고 있는 음을 계속 들어주셔야지 그 다음에 또 음이 나왔을 때 연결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그래서 실질적으로 악보에 라를 계속 치라는 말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치면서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 훨씬 더 음과 음 사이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런 작은 팁으로 여러분들도 부드럽고 몽환적인 아라베스크를 꼭 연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